안녕하세요, 박군진입니다. 오늘은 승강기 제어회로 Y델타 완성한 것을 가지고 삼상 유도전동기 결선에서 동작 시험을 해볼 텐데요. 어떤 변화가 있는지, 전압에는 어떤 변화, 그리고 전류값에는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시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태 상간 지금 220V가 나오고 있어요. 동작 기동시켜 볼게요. 기동 버튼 누르고, 모터는 Y 기동을 하고 있어요. 이때 전압이 220V에서 127V, 그리고 델타 결선으로 됐을 때 218V, 220V 정도 정상 전압으로 회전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다음에 이제 전류 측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전류 값을 측정해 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기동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는 0A. 기동을 시켜 볼게요. 기동 버튼. Y 기동 시 0.36A 정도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델타 기동, 지금 델타로 넘어갔어요. 델타로 넘어갔을 때는 1.5A 정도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지금 정상적으로 잘 회전이 되고 있고요. 전동기도 회전이 잘 되고 있어요. 정지. 트립 시 플리커에서 YL 전멸하고 있네요. 이렇게 직접 제어회로 만든 걸 가지고 삼상 유도 전동기 기동도 시켜봤는데요. 전압 차이와 전류 차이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네, 수고하셨습니다.